어서오세요, 소풍입니다. 오늘은 짧은 두 가지의 뉴스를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첫 번째 뉴스는 정말 많은 문의가 쇄도하는 그런 뉴스예요. 아시는 분들은 미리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. 기존에 로지에 있었던 일오칠칠이 콜마너로 넘어갔다는데 어떻게 된 것이냐, 이런 질문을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. 저희 소풍대리운전 가입 기사님들한테는 공지로 말씀드리면 되지만 저희 기사님들 뿐만 아니라 타 회사 등록 기사님들도 너무 많이들 전화를 하셔서 물어보시는 질문이에요. 지금 며칠 동안 수백 통을 받은 것 같아요. 주된 질문이 뭐냐면 이제 콜마너를 깔아서 써야 되나요? 예요. 근데 그거를 네, 이제 쓰세요, 쓰셔야 됩니다 라고 저희들은 말씀드릴 수가 없죠. 그거는 이제 기사님들의 선택이니까요. 근데 확실한 건 로지소프트에 있었던 일오칠칠이 콜마너로 넘어간 건 사실입니다. 일오칠칠에서 뜨는 콜들이 로지보다 콜마너에서 먼저 뜨는 것도 사실이고요. 그렇다면 저희에게 주시는 그 질문, 콜마너를 깔아서 써야 되나요? 이 질문에 답변을 드린다면 로지 하나 쓰는 기사보다 이제는 콜마너까지 같이 쓰는 기사님들이 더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. 그렇다고 콜마너 뭐 일 차, 이 차, 콜마너도 차수가 있습니다. 콜마너의 가장 높은 차수는 영 차예요. 영 차. 영 차를 쓰셔야 됩니다. 여기서 차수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예를 들어 로지 일 차와 로지 이 차를 쓰는 기사들이 각각 있으면 로지 일 차에서 콜이 훨씬 많이 뜹니다. 다시 말해 콜마너도 영 차를 쓰시는 분들과 일 차를 쓰시는 분들과 비교해보면 영 차에서 콜이 훨씬 많이 뜹니다. 이거는 꼭 기억하고 계시고요. 참고로 저희 소풍탁송 대리운전 회사에는 콜마너 영 차입니다. 저희는 기사님들이 쓸 수 있는 어플에 대해서는 신경 많이 쓰고 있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릴 뉴스는 이제 로지에서도 계좌 출금이 가능해졌습니다. 기존 로지에서 돈을 뽑으려면 우리은행으로 가서 위비머니로 막 힘들게 뭐 비밀번호 여섯 자리 찍고 막 이제 그런 거 없어졌어요. 로지 어플을 켜고 내 정보 들어가서 밑으로 쭉 내려보면 위비머니 출금 밑에 계좌 출금이 생겼어요. 그 계좌 출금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면 그냥 집에서 바로 내 통장으로 들어옵니다. 단 본인 명의의 통장이어야 됩니다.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계좌 출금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로지 어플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셔야 돼요. 최신 버전은 이십 점 일사 버전입니다. 이십 점 일사 버전이 아닌데 어 나는 계좌 출금이 안 보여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로지 어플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기 바랍니다. 로지 세 개 쓰시는 분들은 그 세 개 다 로지 디원, 로지 디투, 디쓰리 전부 다 업데이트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오늘 뉴스는 짧게 두 가지 마무리 하겠습니다.